자, 정적분 이렇게 생겨 먹은 것을 구하래. 그치? 그렇게 생겨 먹은 걸 잘 보세요. 어. 먼저 뭐가 눈에 띄나요? 그렇죠. 구간이 같네요. 일에서부터 이까지, 일에서부터 이까지 어, 엎칠 수 있겠다. 그리고 너희 잘 생각해보면 이런 분수, x분에 있는 분수를 분모가 x가 있는 걸 정적분을 배운 적이 없지. 그치? 그러면 이거는 지금 분수가 뭔가 사라지게끔 돼 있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쫄지 말고 뭐 이런 걸 하래 이렇게 어 쫄지 말고 안 배운 건 안 나오게 돼 있으니까 뭔가 없어지겠지. 약분해서 없어질 거야. 그러면 약분하려면 옆에 거 잘 보자. 얘는 t고 어 얘도 t네. 그치? T를 t에 관하여 적분을 해주는 거야. 여기는 x를 x에 관하여 적분을 해주는 거니까 t라, t인 게 큰 의미는 없어. 그냥 얘를 x로 바꿔줘도 돼. 사실 똑같이. 단 얘 바꿔주면 얘도 바꿔준다는 얘기지. 이렇게. 이해되니? 음. 그 우리가 편한 x로 바꿔서 계산하자는 얘기지. 그치? 그래서 integral 엎치자. 일에서부터 이 누구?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t를 x로 고치고 x 플러스 일분의 일 얘 dx로 해주면 되는 거지. 그치? 별 문제 없다. 음. 자, 이래도 돼요? 돼요. 음. 안 될 게 뭐 있어. 문자 바꾸는 것 뿐인데. 이 그래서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, dx 약분되죠. 봐. 분모 없어지잖아. 그러니까 누구 위에 x 마이너스 일만 적분하라고. 바로 적분 들어갈게. 이분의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x 일에서 이까지 들어갑니다. x제곱 들어가니까 이 제곱 사, 일 제곱 일 마이너스에서 삼 들어가면 되겠네요. 이미 계산하고 제곱에 들어간다고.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삼 마이너스 이, 일 들어가고 마이너스에서 들어갈 거니까 일 들어가면 되겠네요. 마이너스 일. 즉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. 됐죠? 그래서 정답은 이분의 일입니다.